안녕하세요, 엠디홍입니다. 이것은 무엇일까요? 이 안에 다리를 넣으면 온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온열기라고 합니다. 얼마 전 저희 직원이 아주 좋은 거라고 샘플로 몇 개를 구매해 왔어요. 근데 딱 봤을 때 좀 이게 뭐야? <laughs> 웃기게 생겼잖아. 누가 이런 걸 사무실에서 쓸까? 그리고 이걸 뭐라고 불러야 돼, 이름을?
발난로?
발 온열기? 족욕기? 참 애매하죠. 이런 거 처음 봐가지고 낯설어. 그래도 예전에 홈쇼핑에서 봤던 가정용 스팀 사우나보다는 덜 웃기게 생겼습니다. 그 사진 찾아보면 웃기는 거 나와요. 이걸 어떻게 테스트할까 좀 고민을 했는데요. 마침 우리 집사람이 찜질방 매니아예요. 그래서 이걸 들고 집사람한테 테스트를 해보라고 했습니다. 사실 회사에서 이런 물건 들고 오는 거 너무너무 싫어해요. 도로 회사로 가져가라고 합니다. 일주일에 몇 개씩 가져가니까요. 근데 이 물건은 대반전이 일어났습니다. 지금까지 몇 년 동안 제가 집에 들고 간 물건 중에서 가장 집사람의 사랑을 받는 물건이 되어버렸습니다. 놀랍지 않나요? 제품 출시도 안 하는데 우리 집사람이 선주문 열 개. 놀랍지? 이번 동영상에서는 홍익대학교 홍인숙 교수님이 특별 출연합니다. <laughs> 학생들 보면 어떡하지? 학생들 우리 거 안 보지?
안 보겠죠?
어, 어, 어.
아, 이거 너무, 너무 말도 안 되게 따뜻해, 이거. 등이 더워. 어깨도.
앉아보자. 오. <laughs>
뭔지 알겠지?
어, 이거 뭐야?
뭔지 알겠지? 뭔가 조그만 나만의 방에 들어, 들어와 있는 느낌이야.
이거 웃기게 생겼는데?
어, 웃겨. 어, 근데 더워.
더워?
응.
튼지 몇 분이나 됐다고?
틀자마자 금방 확 가볍고, 일단 안에서 다리가 좀 자유롭고, 약간 덥다 싶으면 담요를 약간 들, 완전 코타츠 스타일인데? 코타츠는 근데 좌식에서 테이블, 테이블 담, 담요. 어, 나 맨날 다리 추웠는데 너무너무 좋은데 이거? 웃기게 생겼는데 너무 완벽하게 따뜻해. 그리고 건조하지 않아서 좋네. 얼굴로 뜨거운 바람 오는 거.
음. 연구실에서 이런 거 쓰고 있으면 학생들 왔을 때 너무 웃기지 않으려나?
그러면 얼른 신발을 신고 나가지. 아, 이거 진짜 웃긴데 마음에 드네. 다리를 둘러싼 공기가 따뜻한 게 엄청 기분이 좋네.
따뜻한 공기로 족욕하는 느낌. 따뜻한 공기로 옷을 입은 채 족욕을 하는 기분. 족욕은 시원하게 발을 담그는 건데 이거는 따뜻한 공기 속에 이제 발을, 아우 너무, 아우 여자들은 하체가 따뜻해야 되잖아.
굳이 뚜껑을 덮고 쓸 필요는 없겠네.
뚜껑을 떼어놓고 이렇게 무릎을 덮었다가 그게 이동에는 더 편리할 것 같아. 이렇게 해서 그냥 나갈 수도 있어.
가운데도 안 채우고?
열어놓은 상태에서도 이 안에 따뜻한 공기가 유지가 되게 잘 돼.
음.
어, 근데 너무 더워.
발보다 몸이 더 좋다고?
등이 너무 따뜻해. 기댔을 때 안정감 있고.
음. 진짜?
응, 응, 앉아보라니까.
앉아볼까? 앉아보자. 오. <laughs> 어, 이거 뭐야?
뭔지 알겠지? 뭔지 알겠지? 뭔가 조그만 나만의 방에 들어, 들어와 있는 느낌이야.
어이씨.
엄청 따뜻해.
좀 신기하네.
어, 내 몸을 감싸는 따뜻함이 있는.
좀 방석도 따뜻해.
응.
이거 이렇게 놓으니까 개집 같아.
강아지 한 마리 여기 쏙 들어가야 될 거야. 아마 저기 가서 앉으면 안 나올걸?
그러게. 고양이들이 안 나오겠다. 고양이들은 따뜻한 데로 올라가면 거기 자리 잡지.
고양이들 절대 안 나오겠다, 진짜. 아, 너무, 이건 정말 앉았을 때 느낌이 정말 대박이야.
<laughs> 용도가 점점 바뀌고 있어.
모퉁이에 놓고 등을 기대고 앉았을 때의 그 아늑함이 그게 압권이야.
이거 어머니 하나 사드리려고?
아, 나 완전 엄마 보내드려. 이거 엄마템, 이거 효도템이야, 효도템.
그럼 우리 상점에 올라오면 결제해.
응. 이거 완전 효도템이야, 진짜. 할머니들은 무조건 좋아해, 무조건. 그리고 할머니들은 전기요금이 아깝잖아. 얘는 근데 전기 많이 안 먹는다며.
전기장판만큼 먹어. 잘 닫아놓으면 딱 그 정도.
그러면, 어, 이거는 할머니들이 앉아보면 이제 거기가 할머니 고정석이야. <laughs> 그분 고정석이 될 수밖에 없어, 이거는.
음. 나는 이거 의자를 놓고 쓴다는 고정관념이 있었는데, 아, 그냥 앉으면 되는구나.
아, 바닥에 놓고서 이렇게 등을 기대고 앉는 게 최고야. 의자에 앉으실 때는 이렇게 하체를 따뜻하게 다리 부분을 레그룸으로 이렇게 감싸는데, 바닥에 놓고 쓸 때는 인간이 선호하는 자기의 구석탱이 자리에 가가지고 얘를 등 뒤에 딱 깔고 그것을 기대고 이렇게 앉았을 때의 그 훈훈함.
음. <laughs> 음. 아.
어, 한번 앉아보면 잊을 수 없을 것 같아.
나는 이거 처음 봤을 때, 아니, 무슨 이런 걸 샘플로 들고 왔나 그랬어. 이상하게 생겼잖아.
열 효율을 생각했을 때 전기장판의 이 면적은 되게 좁잖아요. 그러니까 전기를 조금 먹고, 그런데 뭔가 나를 둘러싼 이 작은 공간이 너무 포근하게 따뜻해지니까 그게 주는 만족감이 엄청 좋은 것 같아.
집에서 찍어온 동영상 보니까 어때요? 막 대충 찍었는데.
너무 재밌었어요.
그래?
그러니까 아시는 분들이라서 더 재밌었죠.
아, 근데 이거 유튜브에 올리는 거 우리 집사람이 모르는데.
진짜 모른다고요?
어, 그냥 사용하는 거 이렇게 몇 번 찍는다고 했거든?
왜 이러는 걸까요?
책상 위에 올려놔서 조금 커 보이는데요. 실제로는 사무실 책상 아래쪽에 쏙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. 요 하체 온열기 과연 여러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요? 궁금합니다.